제가 이번 주에 읽은 책은 The Hitchhiker's Guide to the Galaxy. 지난주에 이 책을 읽고 이 작가의 다른 이 책을 읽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책이 계속 안 오더라고요. 이걸 작년에 제가 구입을 해놨었는데 빅뱅이론 미드 아시나요? 거기 보면 레너드가 이 책을 좋아한다고 해서 저도 궁금하더라고요. 근데 한 두 페이지 정도 읽었는데 이게 흥미가 안 생기는 거예요. 소설은 재미가 없으면 못 읽죠. 덮어두었었는데 그래서 아, 그럼 이 책을 읽어야겠다 해서 다시 도전을 했고 두 번째 챕터 정도까지가 사실 힘들었는데 그 다음부터 또 재밌더라고요. 줄거리가 좀 전개가 되면서. 이 책을 영어 학습용으로는 저는 추천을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게 픽션이고 공상과학, 우주 공상과학 약간 그쪽 분야에 속하는 소설, 영화 같은 거 보셨겠지만 일상적이지 않은 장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우리는 아직 일상생활의 장면들도 영어 문장과 연결하는 게 버거운데 심지어 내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그런 장면들을 영어 문장으로부터 상상한다는 건 사실 굉장히 좀 힘든 일이죠. 약간 부사구의 도치들 굉장히 많고 문장 자체가 길기도 하고 그래서 이거를 이제 다 극복하면서 읽기에는 사실 좀 쉽지는 않겠다. 이런 처음에는 좀 단어를 찾다가 그렇게 하게 되면 흐름이 너무 끊기겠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는 대충 아, 어떤 장면인지 알겠다. 이게 지금 무슨 풍경인지 알겠다. 그 사람의 감정이 이해가 되면은 넘어갔어요. 그래서 후반부는 거의 사실 사전 보지 않고 쭉쭉쭉쭉 줄거리 자체는 좀 재미있고 뒤로 갈수록 궁금해지는 부분이 있어서 재미를 위해서 읽으신다면 추천드리겠지만 학습용으로는 잘 모르겠다. 이 책의 제목이기도 한 Hitchhiker's Guide to the Galaxy가 이 책 안에 나오는 또 다른 우주 백과사전의 책 제목이기도 해요. 그래서 지구인도 있고 다른 생명체들도 나오고 존재의 이유에 대한 질문도 있고 지구가 왜 만들어졌는가에 대한 이야기도 막 있고 줄거놓은 문장들 위주로만 조금 보면 It would be some time before it reaches its destination. 이 문장은 제가 수업 시간에 이거를 해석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사실 체크했던 것 같아요. 시간이 얼마나 걸릴 것이다를 it would take 정도까지 생각하시면 이제 잘하시는 분이고 근데 it would be 하고 시간 하고 before 누가 뭐뭐 하기 전에 이거 이거 하기까지 시간이 얼마 걸릴 것이다 이런 느낌을 it would be 비동사로도 표현을 할 수가 있죠. 이것도 사실 제가 빅뱅 이론에서 셸던이 이런 말을 하는 걸 자주 봤어요. Stating the obvious. 당연한 것. 형용사 앞에 the를 붙여서 명사를 만들었죠. 당연한 것을 state, 굳이 말로 표현을 한다는 거죠. 어떤 맥락에서 이 말을 쓰는지를 제가 드라마를 통해서 간접 경험을 했기 때문에 사실 이 소설에서 아, 그 얘기하는구나 이렇게 이제 읽을 수 있었던 부분이기도 하죠. 영어 공부적 측면에서는 이 문장이 find 다음에 something에서 무엇을 찾다 이렇게는 익숙하게 많이 보시는데 find it easy 뒤에 형용사가 한 칸 더 올 때가 있어요. 그때는 이 주어가 it 그것을 easy 쉽다고 find 생각하다의 느낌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found it hardest to understand 그것을 hardest to understand 이해하기가 매우 어렵다고 생각했다 이런 느낌으로 쓰였습니다. 이 문장은 차 같은 거 사시면은 그 비닐 벗기는 거 아까워하시는 경험 하지 않으셨나요? Some of the control seats hadn't had the plastic taken off.
Have something done 하게 되면 그것이 어떤 상태가 되게 하다 이 정도의 느낌이죠. 그래서 plastic wrapping이 그 뭐죠, 비닐이 taken off 떼어진 상태, have 아직도 그렇게 하지 않은 상태였다 해서 비닐도 아직 벗기지 않은 상태였다를 영어에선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네요. 허공에 고래가 갑자기 소환이 됐어요. 그래서 이 고래가 영문도 모르고 있다가 바닥으로 뚝 떨어져서 생을 마감하기 전까지의 그 생각을 그대로 쫓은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제 고래의 생각이 문장으로 쫙 표현이 됩니다만, 어떤 다른 사람들과 argument라는 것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사물에 대해서 이름을 빨리 찾아야겠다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근데 제가 전에 읽었던, 지난주에 읽었던 이 7과 2분의 1개 레슨 뇌에 관한 이 책에서도 언어에 대한 얘기가 좀 언급이 돼요. 여기서는 그 비슷한 논리를 이름을 붙여야 내가 이제 이야기를 할 수 있겠구나. 얘는 그럼 이름 뭐라고 부를까? 막 이런 고민을 하는 문장들이 좀 나와서 흥미로웠습니다. 책을 약간 꾸준히 읽다 보면은 이게 분야가 다를 수도 있고 같을 수도 있겠지만 그 작가들의 공통된 아이디어가 어느 순간 이렇게 딱 보이면서 반짝하는 경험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 전에 책 읽으면서 조금 더 명확하지 않았던 부분이 이 책을 읽으면서 어떤 그걸 이해할 수 있는 힌트를 얻기도 하고, 이런 게 책을 연달아서 쭉 읽을 때 좀 좋은 점, 재밌는 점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책을 읽어보았고 지난 영상에서 읽겠다고 말씀드렸던 How Emotions Are Made가 왔는데 정말 글자가 <laughs> 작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지금 읽어야 할 것인가 네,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번 주에도 책을 계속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